좋은데요. 안상현 빠르게 들어갑니다.
자, 빨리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단독 돌파 가능할까요? 안상현 들어갑니다. 안상현, 안상현, 안상현! 결국 트라이 지점까지 들어오면
해야 됩니다.
빨리 받쳐줘야겠습니다.
나가는 방향이 좋습니다.
그렇죠. 어준선 배재고 들어갑니다. 어준선 그리고 결국 트라이를 간신히 성공시킵니다.
자, 섀도우 플레이. 그 어떤 힘에 의해서 try를 했는데요.
예.
자, 이십이 대 오만 있는데, 자, 바인딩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
배재.
자, 낮은 자세 바인딩이 필요한 부천북고 끝까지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막아야 하는 배재고등학교. try line에서 결국 try 골라인 걸쳐서 나왔습니다. 살짝 내줬고요. 다시 가운데로 돌파. 빈 공간 찾아 들어갑니다.
네, 좋습니다.
배재고등학교. 그렇죠?
자, 나가는 쪽으로 짧게.
네. 오른쪽 돌파의 공간 들어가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박우빈 빠릅니다.
자, 지금 팔 번 선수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자, 배재중학교 박우빈 몸싸움도 이겨냈습니다.
아, 컨택 임팩트 좋았고요.
태클도 이겨냈습니다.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렇게 빨리 할 필요가 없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푸싱해줄 필요가 있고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한 발 한 발 앞으로 가고 있는 부천북고등학교 넘어졌습니다.
아, 완벽한 바이링 되는데 불구하고 자, 지금 그 백 클러들이 엄청나게 위치했었거든요.
공을 따내는 부천북고등학교 오른쪽 뒤쪽으로 수비 공간 섀도우 플레이 오른쪽 비어 있습니다.
자, 풀백 좋습니다.
강임찬, 강임찬, 강임찬 완벽한 트라이 했는데요. 안상현 정확한 태클 배재고 선수 좋았습니다. 태클 이겨내고 있는 안상현
자, 골 후에 부천북고등학교 선수들이 볼을 놓지 않고 지금 일하지 않습니까?
빠르게 서포트 해줘야겠습니다. 가운데 파고 들어가는 공간 잘 착착착 벌리고 있는 부천북고등학교 다시 한번 빠르게 달려가 봅니다. 안상현 혼자 들어가나요? 안상현, 안상현의 트라이 결국 가운데 H골대까지 온 마지막 차를 타게 됐습니다.
고등부 팔 강전 마지막 경기 승장입니다. 부천북고의 유정훈 감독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오늘 사 강행 열차 마지막으로 탑승하셨는데요. 승리 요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희 backs 선수들의 빠른 패턴 플레이로 인해 가지고 오늘 쉽게 득점이 된 것 같고요. 또 아쉬운 점은 허드 선수들이 너무 디펜스가 좀 늦게 하는 바람에 초반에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부천북고 하면 럭비, 럭비 하면 부천북고잖아요. 부천북고만의 럭비에 있어서의 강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저희 선수들은 뭐 사인 플레이가 없고 본인 선수들이 하고자 하는 의욕이 되게 강하고 자율적인 럭비를 함으로써 더 무궁무진한 발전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작년과 재작년 모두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네, 올해는 왕관을 노려볼 만한데요. 올해 리그 목표와 그리고 앞으로 남은 경기 어떻게 준비할 계획이신지 궁금합니다.
네, 남은 경기도 선수들 최선을 다해가지고 올해는 꼭 이 등에 머물지 않고 우승할 수 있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목표 꼭 이루시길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승장 부천북고의 유정은 감독 만나봤습니다. 네, 부천북고 주장 선수입니다. 강임찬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마지막으로 승리하셨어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오늘 마지막으로 점수차 크게 일, 이 학년들이 도와주고 삼 학년들이 다 같이 열심히 해줘서 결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중간에 교체되셨거든요. 지금 부상 정도는 괜찮으신 건가요?
네, 잔디에, 잔디가 너무 상태가 안 좋아서 상처가 좀 있긴 있지만 큰 부상은 아니어서 다음 경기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지금 열아홉 살이신 거죠?
네,
그럼 성인이 되시기까지 일 년이 남았는데 성인이 되기 전에 꼭 하고 싶은 목표, 이루고 싶은 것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희 삼 학년 동기들이 많은데 다 같이 뭉쳐서 지금 춘계리그부터 전국체전까지 꼭 전승을 해, 하고 싶은 게 목표입니다.
네, 앞으로 더 끝없이 성장할 강임찬 선수의 모습 저도 응원하고 지켜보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오늘 승리팀 주장이죠. 부천북고의 강임찬 선수 만나봤습니다.